무슨 준비가 됐어?
달릴 준비야.
알았어. 재미나게 뛰자.
네.
준비됐어?
네.
어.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출발하자. 봐봐.
어디선가 좀 신나는 음악이 들려오는데?
그러니까.
저쪽에서?
3,
2, 1,
2, 1, 출발.
출발. 그거 빼고 다 좋아. 저 view도 좋고.
눈 많이 내리는데?
이번에는 암사고개에서 내려갈 때 조금 속도를 늦출 필요가 있을 거예요.
응. 그러자.
화이팅!
화이팅. 오늘 천천히 뛰잖아.
그래도 달리기 그만큼 좀 오래 뛰긴 하잖아.
어, 오래 걸리지.
화이팅이라고. 응.
사람 자전거도 없는데?
그래, 그래, 사고도 없잖아.
그래, 오늘은 이 길로 가자.
그리고 여기가 맞아.
어. 이쪽이 맞을걸?
아니야, 내려가는 길이 저렇게 넓지 않아요, 아빠.
아, 그래?
저기 아니야.
아, 맞네.
저기는 원래 아니야.
그리고 테니스 소리를 듣고 가야지. 아, 맞네.
여기가 테니스 길이야.
여기 자전거 길이 아니네. 눈 쌓여서 자전거 길인 줄. 저기가 자전거 길이네. 오케이, 오케이.
겨울에는 달라.
너 똑똑하네.
겨울에는 오히려 사람 발자국도 많은 것 같아서
어. 아,
이만한 눈 뭐야? 저기 봐봐.
눈 올 때 이렇게 천천히 뛰니까 어디? 오, 멋있네.
그러니까. 눈 위에 꼭 쌓였어.
어. 암사고개 화이팅.
이렇게.
지금 걔도 730이야.
네.
어.
힘든 페이스 아니야.
맞아.
이렇게.
화이팅. 암사고개 다 왔어.
네.
어.
이렇게. 내려가는 게 진짜 관건이야.
맞아. 많이 갈 때 조심하자.
네, 화이팅.
어. 멋있다, 그지?
맞아. 안개가 좀 꺼가지고 더 멋있는 것 같아.
어. 멋있어, 멋있어.
아, 금방이 할 수도 없어.
어. 발은 좀 시려운데 경치가 너무 좋아. 어. 힘들어?
아니야?
오케이.
힘들 수가 없는 페이스야.
어. 엄청 느리잖아. 페이스는 중요하지가 않아.
맞아.
어, 이런 날에 그냥 재밌게 뛰는 거야.
맞아, 맞아.
어. 재밌지?
당연하죠.
어. 난 재밌어. 너무 좋아.
언니 몸에 기력 가면서 이렇게 뛰는데.
화이팅.
이제 안 먹기 자체야. 아, 저기 그 노린내 날 것 같은데.
그러게, 빨리 가자.
그냥 빨리 지나가자.
어.
빨리 지나.
자, 암사고개 화이팅.
가자.
마지막 암사고개 팔치기 잘해야 돼. 어, 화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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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천천히 가자. 아, 아, 너가 이겼어. 이제 거의 끝이 났어. 화이팅.
네.
아, 이제 다 왔어. 오늘 즐거웠지?
네.
어. 팔치기 잘해야 돼.
네.
앞뒤로. 옆으로 한다 또.
어.
어. 수고했어.
네. 어딨어요?
어.